연총입니다. 전투식량 종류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가는 러시아입니다. 땅도 넓고 기후도 많이 춥다 보니까 물품 보급이 어려울 경우도 많고 해서 발전을 했다고 해요. 맛을 볼 때에는 발전을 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종류가 다양하죠. 비상식량도 마찬가지인데 꽤나 괜찮아 보이는 물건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물건 먼저 보여드리고 이야기해봅시다. 자, 요 물건 SPETSPIT PROFI 러시아 비상식량. <laughs> 발음 스피트피트 피 러시아 비상식량입니다. 스피트피트라는 하이킹 푸드 비상식량 그리고 러시아 군납 전투식량 등을 만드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마크 자주 보셨죠? 국군 전투식량을 납품하는 주식회사 참맛 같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회사 제품도 있고 전투식량도 납품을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서 만든 하이킹 푸드입니다. 유통기한이 1년 남짓이라 비상식량으로 사용하기엔 좀 애매하고 IRP를 응용해서 만든 야외용 밀키트다 라는 것 같습니다. 칼로리는 2287칼로리, 무게는 750g. 야외 활동에 무거운 걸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건조용으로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덕분에 무게는 가볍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 여기서 <laughs> 단점이 좀 큰데 뒤를 보면 물 2리터와 조리도구가 필요하다 라고 써있어요. 야외 활동 갈 때 간단한 코펠이나 버너를 챙겨가기는 하지만 어차피 다 챙겨갈 거면 이걸 굳이 먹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캠핑이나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이 물건이 어떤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SPETSPIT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이베이에서도 물건이 올라옵니다. 사이트 기준으로 645루블, 한화 약 10,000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고요. 배송비는 아마 물건값보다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메뉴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주일 메뉴가 다 있더라고요. 장기 야외 활동을 할 때 가져갈만 하겠다. 굳이 이걸. 아무튼 그 메뉴들 중 제가 보여드릴 건 토요일 메뉴입니다. SPETSPIT 사이트에 메뉴 정보도 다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사이트 링크 띄워놓을게요. 사이트에 제품 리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평은 나쁘지 않았어요. 맛있다. 근데 번거롭다. 맛있어서 와이프가 다 가져갔다. 이런 글도 있던데 아무튼 맛있다고 하네요. 설명이 길었네요. 자, 그럼 까보고 먹어봅시다. 아주 꼭꼭 잘 눌러 담았네. <laughs> 아니, 예전에 살던 데 근처에 게사료 공장이 있었는데 그때 나던 냄새랑 되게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게사료 깠을 때 냄새랑 나는 거랑 똑같은 냄새가 이 봉지에서 납니다. <laughs> 기분이 좋네. 메뉴 하나하나 봅시다. 민간인 대상으로 판매하는 제품이라 그런지 확실히 알록달록하지만 그래도 속으면 안 됩니다. 러시아 MRE에서 봤던 제품이랑 같은 제품들이 좀 보이죠? 물건 하나하나 봅시다. 물건 정보들이 사이트에 다 나와 있으니까 번역기를 돌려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눈에 띄는 크래커 3개, 번역에는 밀가루로 만든 군대 비스킷이라고 <laughs> 나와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밀가루 맛만 나는 비스킷. 그리고 사과잼, 초콜릿인데 그냥 초콜릿이 아니라 버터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과일 스틱, 자두 과일 스틱입니다. 매운 토마토 소스, 메인 메뉴에 같이 곁들여 먹는 거겠죠. 건포도, 포장이 좀 못 미덥긴 하지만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땅콩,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왜 끈적끈적한지 모르겠는데 뭔가가 샌 것 같아요. 시작부터 좀 불길하다. 그리고 무슨 씨가 들어있는데 해바라기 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곡물 씨앗, 음료 파우더, 천연 꿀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에나 전투식량 그거 먹을 때 굉장히 맛있었는데 꿀이 그거랑 유사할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요게 샌 거 아닐까 싶은데 여기도 끈적거리네. 홍차 2개. 얘는 커피인데 초콜릿 칩이 들어간 커피라고 합니다. 얘는 되게 궁금하니까 먹어보도록 하고, 설탕 3개. 군용으로 칼로리를 맞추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진짜 차에 먹을 만큼만 적당량을 넣어줬기 때문에 러시아 군용 제품에 들어있는 그런 큰 설탕 팩이 아니네요. 소금, 고추, 캐러멜 캔디, 껌, 소독 물티슈 3개, 냅킨, 근데 얘네는 냅킨을 좀 깔끔하게 <laughs> 보내줄 수가 없나? 항상 이러네. 물 정화제 4알 들어있고 방수성향까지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을 먹으려면 물을 끓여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메인 메뉴 3개가 있는데 체리 꿀 크림을 곁들인 죽, 그리고 버섯 국수, 튀긴 양파와 크림을 곁들인 으깬 감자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야외 활동을 하면서 몸을 덮이기에 좋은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메뉴들을 다 봤으니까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별도의 그릇으로 쓸 주머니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여기 자체에 타먹는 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물 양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이건 번역기 한번 돌려봅시다. 얘는 250ml, 얘는 또 400ml네. 넣고 조금 끓이라고 되어 있는데 끓이진 않아도 될 겁니다. 아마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으면 될 거예요. 다 이제 20분에서 25분 정도 뒀다가 먹으라고 하는데 좀 상당히 번거롭네요. 아, 말씀드리는 거 깜빡했는데 이 제품은 2021년 8월 8일에 생산이 돼서 2022년 7월 7일까지인 제품입니다. 유통기한도 안 지났겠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물을 끓여서 얘네들을 제조해주고 나머지 거를 한번 봅시다. 빨리 let's get it! 준비물 물 2리터, 물 200ml 넣는 이 친구부터, 이게 아마 체리 꿀 크림 죽 그걸 텐데, 안에 뭐 쌀도 보이고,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 안에다가 그릇에 덜어볼게요. 물 200ml 맞추고 이대로 좀 불려주면 될 겁니다. 다음, 이게 mashed potato인가 보다. 250ml. Mashed potato는 굉장히 금방 만들어지거든요. 비비는 대로 실시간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럴듯하죠? 먹을만 할 것 같아요. 다음, 이게 버섯 국수라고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물 400ml. 야, 맛있다. <laughs> 어쩌다 보니까 먹어봤는데 맛있네. 뒀다가 먹어야 되니까 냅두고 다른 것들부터 먼저 볼게요. 아까부터 눈에 계속 밟혔는데 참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방수 성냥이 타는 게 또 이뻐요. <laughs> 그럼 음료부터 타줍시다. 음료 파우더. 네, 뭐 많이 보던 친구네요. 레몬향 살짝 나는. 야, 일단 살짝 달달한, 예, 이온 음료 드링크 같은데 제가 잘 모르는 과일 향이 납니다. 용과 비슷한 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맛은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문제죠. <laughs> 크래커. 얘는 자주 보던 거라 그냥 일반 밀가루 크래커인 걸 알겠는데 요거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뭐 일반 크래커랑 그렇게 많이 다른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달라 달라. 뭐가 다른 거지? <laughs> 좀 더 뭔가 건빵에 가깝다 해야 되나? 아무튼 예, 크나큰 발전입니다. 저는 사실 이게 오늘의 메인 디시라고 생각하는데 천연 꿀이 이런 데서 나올 때마다 진짜 맛있거든요. 아, 나왔다. 보이십니까? 와, 살짝 결정이 잡혀있을 정도의 유기농 꿀인 것 같습니다. 먹어봅니다.
우와. 이거 그때 꿀보다 더 달다. 보통 달다 하면은 이제 설탕을 생각하잖아요. 설탕이랑은 완전 다른 세계의 맛입니다. 꿀도 품질에 따라 당도가 다 다른데 제가 먹어봤던 꿀 중에서 가장 달고요. 일단 벌꿀이랑 비교할 게 아닌데 이거? 혀 밑이 아릇아릇해가지고 단맛이 쓴맛으로 느껴질 정도로 달아요. 이거 엄청 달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진짜 맛있다. 어우. 편해야지. 아, 조금 순서가 잘못됐지만 잼부터 먹어봤어야 되는데 이 잼이 아마 이 벌꿀보다 한참 뒤떨어질 것 같아요. 당도가. 잼도 한 입. 그러네. <laughs> 하나도 안 달다. 이거 먹고 먹으니까 사과잼을 먹었는데 퓨레를 먹은 것 같아요. 뭐 일반 사과잼이랑 맛은 똑같고. 땅콩. 그냥 땅콩이 아닌가? 뭔가 짭짤하게 시즈닝한 땅콩입니다. 씨 말려놓은 것 같죠? 그냥 해바라기 씨 말려놓은 것 같고 그냥 주머니에 넣고 걸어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견과류 간식 같아요. 이런 건 또 몸에도 좋으니까. 건포도. 건포도는 건포도인데 뭐지, 맛이 좀 다르다. 덜 달고 포도향이 좀 더 다르다 해야 되나? 건포도들이 색깔이 원래 다 엄청 진한데 옅은 것도 있고 뭐야, 청포도로 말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건포도도 생각보다 맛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디저트 요거 두 개를 제외한 모든 걸 다 봤는데, 자, 지금 이러는 와중에 밥이 다 불어서 완성이 됐어요. 밥 한 그릇이 나왔죠? 이래서 시간을 기다려주라고 한 것 같아요. 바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특이하면서도 뻔한 맛인데 베리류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 향도 나고 안에 꿀 들어갔다 했죠. 그래서 살짝 달달한 향이 나고 부드러운 맛이 나는 거 보니까 크림도 섞었다고 한 것 같은데 그 맛이 그대로 다 납니다. 물론 이걸 먹었을 때 이제 반찬은 땡기지 않습니다. 요것만 먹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보존 식량에서 이런 생쌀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되게 반갑고 신선하고 좋아요. 괜찮네. 나쁘지 않아. 맛있다. <laughs> 다음 mashed potato 다시 한 입. 적당히 짭짤하고 아주 부드러운 mashed potato입니다. 파슬리 향이 좀 강하게 나서 이렇게 뭐가 안에 이렇게 섞여 있는데 요건 뭘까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덕분에 구운 감자를 으깨놨을 때 맛이 좀 나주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그건가? 튀긴 양파인가? 아, 이거 메뉴 되게 잘 만들었네. 맛있다. 이것도 매운 토마토 소스라 그랬으니까 케찹 같아요. 다시. 이건 좀 별로다. 케찹 안에 다진 고기 같은 것도 좀 들어간 것 같고 칠리 향이 나는데 따로 있다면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맥도날드 감자튀김 먹어도 케찹에 안 찍어 먹는 타입. 맛있다. 다음 버섯국수. 이런 파스타 면들이 조금 들어있는 러시아식 컵라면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건 뭐니뭐니 해도 이제 국물 맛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국물 먼저 한번 먹어봅시다. 국물. 아, 진국이네. 생각보다 많이 우러나진 않았지만 버섯 향들이 나쁘지 않네요. 아, 청양고추 좀 썰어 넣고 싶은데. 자, 네. 밀가루도 좀 덜 익었고 버섯도 조금 딱딱한 게, 근데 이 이상 물에 불려도 맛이 더 좋아질 것 같진 않아요. 여기 지금 동봉되어 있는 후추랑 좀 그런 거 더 넣어서 끓이면 맛있어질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러시아 숲속 산 쫙 있고 막 눈밭 쫙 있는데 모닥불 피워가지고 요런 거 하나씩 만들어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뜨끈한 거 좋지 않습니까? 번거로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각각 재료 가져가서 해먹으면은 못 해먹거든요. 근데 이렇게 밀키트 같이 불려 먹어도 되고 끓이면 더 맛있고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국내에서도 섬이나 이런 데로 캠핑 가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와이프가 왜 뺏어갔는지 알겠네. 요 셋 중에 하나 꼽으라면은 mashed potato도 만만치 않지만 요 밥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좀 거부감이 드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되게 중독되는 맛. 쌀을 이렇게도 먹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오늘 좀 배워갑니다. 맛있네. 자두 과일 스틱. 한 입. <coughs> 아유, 맛없어요. 예. 버터 초콜릿. 버터 초콜릿은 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예. 우선 다크 초콜릿 맛이 좀 나고 일반 밀크 초콜릿보다는 이 버터 초콜릿이 좀 더 뭐 다른 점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 달다. 마지막으로 요 초코칩 커피 요것도 한번 타 먹어봅시다. 여기 뒤에 뭐가 있네. 초코. 요게 초콜릿인가 보다. 오, 냄새 좀 코코아 같은데? 오, 따로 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요거는 나중에 넣도록 할게요. 먹어봅니다. 저 원래 이런 밀크커피를 잘 안 먹어요. 이런 밀크커피에다가 핫초코를 조금 넣어서 먹어본 적이 있어요. 이 맛이 딱 그 맛입니다. 맛있네요. 그리고 크림 생기는 거 봐. 그렇게 세게 젓지도 않았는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스피츠피트 프로피 러시아 전투식량, 아니 <laughs> 비상식량 먹어봤습니다. 비상식량이라고 소개해드렸지만 뭐 비상식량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알고리즘님의 간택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물건 설명을 봤을 때는 좀 불평이 먼저 앞섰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이거만한 제품이 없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지금 단돈 10,000원이기 때문에 7개 한 박스 같은 걸로 주문하면은 배송비 한 못해도 20,000원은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발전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게 정말 최근에 만든 제품이니까. 아무튼 맛있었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납시다. 바이! 간단하게 공지드릴 게 있습니다. 11월 2일 화요일에 게스트분들 모시고 MRE를 먹어볼 겁니다. 그냥 먹지 않고 몇 가지를 비교해서 먹어볼까 해요. 미군 거, 러시아 거, 프랑스 거 이런 식으로 아리따운 여성 게스트 두 분 모시고 해볼 예정이고요. 정확한 일시는 커뮤니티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하니까 이상하네. 아.